<laughs> 잘 어울리시네요.
괜히 입에 오르내리는 거 아니야?
감독님, 드라마를 위해서요.
이야, 좋아 좋아. 그림이 저 정도는 돼야지.
감독님! 너무 멋있으세요. 진짜 멋있으세요.
쉬실까요?
자, 갈게요. 하나, 둘, 레디, 액션! 컷!
왜?
표정이 너무 딱딱하세요. 설정이 인류 제비인데 회사원 같으시잖아요.
설정이었어.
좀 끈적하게요.
아우, 땀나.
애드립 대사도 좀 넣어주시고요.
야, 네가 해.
자, 다시 갈게요. 하나, 둘, 레디, 액션!
꿈이야 생시야?
오늘 특히나 아름다우십니다. 배우 나탈리 우드 닮으셨어요. 와인 좋아하세요?
컷! 오케이!
연기가 아니라 실제 같아.
표정 연기랑 너무 좋았어요. 그 작가 선생한테 얘기해가지고 고정 출연 부탁해야겠어요.
아니에요.
맨날 대사로만 나왔는데.
그러게.